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 오늘 먹을 먹방은 피자스쿨, 네, 고구마 피자, 고구마 피자에다가 치즈 오븐스파게티, 그리고 갈릭 디핑 소스, 그리고 콜라입니다. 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젓가락, 그 포크를 안 주셔서 네, 젓가락으로 먹을게요. 스파게티. 일단 저, 스파게티 먼저 비비겠습니다. 음, 저는 이상하게 피자집에서 파는 이런 스파게티가 맛있더라고요. 음, 이상하게 모르겠어요 이유는. 다른 데가 뭐, 물론 다른 데도 맛있지만 솔직히 다 맛있는데 이상하게 이런 게 이 피자집에서 파는 스파게티가 땡길 날이 땡기는 날이 있더라고요. 음. 고구마 피자, 고구마 피자 좋아하시나요? 저 고구마 피자는 안 먹어봤는데 좀 뻑뻑한, 예전에 먹었는데 뻑뻑한 느낌이 커가지고 안 먹었었는데 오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그러면 네, 스파게티도 다 비볐고 다 해서 얼마예요 한데, 예, 음, 피자 칠천 원, 그 다음에 이거 스파게티 사천 원, 그 다음에 디핑소스 오백 원, 이거 천이백 원 해서 만 이천칠백 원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먼저 피자 한 조각 먼저, 네, 고구마랑 해가지고 먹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음, 고구마가 생각보다 안 뻑뻑한데요? 음, 가성비, 음, 가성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맛있는데요? 음, 맛있습니다. 음. 이 피자 끝부분 테두리는 여기 갈릭 소스에 찍어서. 음, 음, 너무 맛있습니다. 음, 갈릭 소스 진짜 대박. 누가 만들었는지. 음. 음, 이제 스파게티로 넘어가서. 음, 토마토 냄새가 막 올라와요. 콜라 에이에스엠알이요? 음, 네, 지금 해드릴까요? 음. 콜라 에이에스엠알. 마시겠습니다. 아, 네, 했습니다. 콜라. 콜라는 안 땡. 콜라는 너무 탄산이 세가지고 많이 못 먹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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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븐스파게티 맛있습니다. 음. 좀, 근데, 음, 좀 새콤하네요, 새콤해. 음. 근데 피자 먹을 때 두 개, 두 개 겹쳐서 먹으면 맛있나요? 그 겹쳐서 먹으면 맛있다던데. 한번 겹쳐서 먹어볼게요. 음, 그래서 봐가지고, 이렇게. 음, 치즈 떨어졌다. 네. 음, 겹쳐서. 아니, 스파게티 넣으라고요? 아, 네, 넣겠습니다. 음, 음, 음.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스파게티? 스파게티 넣- 넣었습니다. 음, 치즈까지. 이렇게 넣고. 핵좀 맛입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죄송한데 핫소스를 안 주셨어요. 음. 음. 아, 근데, 음, 진짜 맛있네요. 음. 음, 고구마 피자 달달한 거랑, 이거, 스파게티 그거 뭐지? 이런 새콤함이랑 어울려지니까 되게, 음, 뭐지, 궁합이 좋은데요? 음. 항의야방, 음. 피자스쿨은 핫소스 사야 합니다. 음. 팔더라고요, 따로. 공짜로 안 주고. 음, 음, 진짜 맛있다. 아, 스파게티 넣고 먹으니까 진짜 맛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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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막히니까 콜라. 음. 맛이 좋습니다. 음, 두 분 다 점심 안 드셨나요? 음. 아, 근데, 음. 진짜 스파게티 넣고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 음. 음. 모르겠습니다. 음. 다 못 먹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담배 피워 말씀 중이라고. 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이발했는데 머리가 너무 버섯처럼 나왔네요. 음. 아, 근데, 아, 갈릭 소스 맛있다. <laughs> 말이 좋아, 버섯이. <laughs> 음, 꿀제랑 누르면요? 많은 분들이 눌러주시면, 그 뭐, 랭킹에 올-, 올라간다는데, 저는, 음, 네. 음. 다시 스파게티. 이거 치즈 먹어줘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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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음. 음. 슬슬 배가 부릅니다. 네, 네, 향동 스파이크님. 음, 정치적 성향이요? 전 정치에 관심이 없습니다. 음. 음, 관심이 없어요. 제가 철이 없고 생각이 없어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네, 아직은 관심이 없네요. 차차 관심을 가지겠죠? 그리고, 음, 관심을 가져도, 음, 공적인 방송에서 공개하면 또, 물론 제가 영향이 있는 건 아니지만, 물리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 음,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와, 오늘 첫 끼거든요? 근데 배가 왜 이렇게 부르죠? 음, 오늘 첫 끼인데.
신기하게 배가 부르네. 여러분들 피자 한 판씩 다 드시나요? 못 드시죠? 드실 수 있나? 저 배고플 때 한 판 다 먹을 수 있을 거. 아, 근데 배고팠는데 아까. 음. 이것도 작은 편이잖아요. 오늘 이상하게 원래 한 판 다 먹거든요? 고구마가 든든해서 그런가? <clears throat> 아니면 스파게티를 먹어서 그런가? 저 한 판이 안 들어가네. 음. 니가 스파게티 먹, 처먹으니까 그렇지 라고 하시는데, 아, 그렇습니까? 트름이 계속 나오네요. 음. 네. 피자 맛있게 먹으려면요. 음, 우유요. 음. 그럼 맛있나요? 아, 근데 집에 우유가 없습니다. 네. 집에 냉장고 고장났거든요. 음. 최근에 너무 면이랑 밀가루 같은 거 많이 먹어서 내일은 밥을 먹겠습니다. 음. 제가 원래 피자나 햄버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밥을 좋아합니다. 밥. 한식. 아니면 고기. 요즘 가끔 회 같은 것도 땡, 땡, 땡기더라. 음, 심리테스요? 음, 네, 해주시겠습니까? 음. 빵끝이랑 스파이시 소스랑 아주 맛있습니다. 한 번 더. 도끼하면 래퍼가 생각나죠. 음, 래퍼 도끼. 아니면 또 산신령. 음. 금도끼, 금도끼.
음, 스파게티 뚝딱 했습니다. 음, 맛있다, 스파게티. 좀 새콤하네요, 근데. 다른 스파게티보다. 음. <clears throat> 래퍼가 먼저 생각났습니다. 네, 결과가 뭐죠? 네, 붙어있는 치즈 먹겠습니다. 다시 음, 마지막 조각이 될 것 같은 피자 조각 먹겠습니다. 음, 마지막이니까 이 디핑 소스에 듬뿍 찍어서 먹겠습니다. 듬뿍 찍어서. 음, 맛있죠. 음, 음, 너무 맛있습니다. 갈릭 디핑 소스. 음, 허승승님 안녕하세요. 와, 갈릭 디핑 소스 크, 대박 아닙니까? 음, 음, 네, 일 번입니다, 일 번. 음. 음. 와, 근데 한 번에 이거 건더기 다 먹어버렸네요. 웃긴 거 있었는데 까먹으셨다고요? 음. 기억나면 말씀해주세요. 음, 맛있어. 제가 느끼한 걸, 느끼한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음. 솔직히 음식은 다 좋아합니다. <laughs> 좀, 음. 간장 계란 비빔밥 진짜 좋아합니다. 정말로. 너무너무 맛있, 너무너무 좋아하고, 너무너무 맛있고. 음. 빵은 제가 저랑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음. 잘, 음, 땡기지가 않아요. 음. 저도 재수할 때 나왔거든요, 아침에. 그때마다 진짜 식판 한가득 그 고봉밥, 머슴밥이라고 하죠. 받아가지고 간장에 계란 하나에 막 비벼가지고 미역국이었나? 같이 먹었던 기억이 나네요. 진짜 미역국이랑 간장계란 비빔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음, 정말 맛있습니다. 장난이 아니라 진짜로. 음, 음. 녹화는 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되세요. <clears throat> 음.